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구독자 50만이 되었습니다. 정말 힘들게 구독자 50만을 달성했습니다. 진심으로 50만 구독자 감사합니다. 앞으로 재미있는 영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말 못한다 해서 악플 하지 말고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봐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인생에 성취하기 위해서는 이제 50만 구독자가 저에게 필요합니다. 아직 구독 안 사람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구독자 수 50만 힘들게 달성한 만큼 유튜브 시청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제작을 하도록 노력하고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항상 넓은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50만 정말 힘들게 달성한 만큼 저도 힘을 내서 제가 악플에 무너지지 않겠습니다. 그때 유튜브 처음 할 때 저는 자중 악플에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극복해서 반드시 극복해서 구독자 100만 달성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그저 해주신 한 분에게 감사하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위해서도 노력하고 개선하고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 마음 봐주세요. 제가 여기서 유튜브 수익을 보여주면 조회수보다는 수익을 많이 벌지 못했습니다. 조회수 하나 0.5원입니다. 그래서 사진에 따라 수입을 벌었습니다. 사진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조회수가 많으면 수입을 많이 번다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광고 얼마나 보고 광고를 통해서 수입을 얼마나 벌 수 있냐에 따라 수입이 다릅니다. 광고료도 있고 수수료까지 수입을 많이 못 번다고 보면 됩니다. 조회수 글자에 비해서 말이죠.
그래서 구독자 50명 이벤트 하려 했는데 수입이 없고 해서 이벤트는 진행을 못합니다. 그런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여러분에게 이벤트 전에 보여주고 그 이벤트 가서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너무 실망은 하지 마세요. 이벤트 구독자 100명에서 1000명에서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수입에 따라 이벤트 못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저 유튜브 영상을 얼마나 보고 광고를 보냐 따라 수입 직급이 다릅니다. 그점 알아주세요. 이벤트 안에서 그점은 풀지 마세요. 저는 유튜브 2년간 해왔습니다. 인터뷰 벌써 10년간 했는데 수입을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인터뷰 방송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라포TV 7시에서 방송했습니다. 수입을 보지 못했습니다. 유튜브 수입 직급 받기 위해서는 무조건 1000달러 이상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수수료는 10%입니다. 저는 유튜브 수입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100달러 넘어서 수입을 받을 수 있다고 조금은 희망을 가지고 유튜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언론의 대행 영상 광고 3개, 4개 이상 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당분간은 광고가 3개에서 4개 정도 나옵니다. 제가 유튜브 설명서 한 것은 4개에서 7개 광고 나옵니다. 제가 수입을 벌기 위해서 한 겁니다. 광고 수익을 줄이고 싶다면 여러분 꾸준히 봐주고 광고도 봐주고 수입을 많이 올라가면 광고 2개 정도 나올 겁니다. 저는 하나 그때까지 양해 부탁드립니다. 2년 전에는 구독자 40명에서 또 2년 후 구독자 50명 달성했습니다. 제가 인기 있는 유튜버가 아니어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NC에 들어간 이유 하나입니다. 다이어트는 20분 정도 진행했습니다. 찐자분들 네트워크는 7번 진행했는데 결과는 불합격했습니다. 스웨덴 헌터 2번 정도 진행했습니다. 한 번은 불합격했습니다. 크리에이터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프가 100만 이상이었습니다. 제가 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이번에도 다이어트에 지원했습니다. 과연 합격할지는 모릅니다. 합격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중에 결과 나오면 NDTV 채널 이야기 유튜브 채널에 연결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구독자 50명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콘텐츠 제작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 시청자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재미있는 영상 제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50만 감사드립니다. 그저 수 보여주겠습니다. 지금은 구독자 50명입니다. 나중에 보면 구독자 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구독 안 한 사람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세요. 부정한 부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100만 대까지 변화없는 모습으로 열심히 꾸준히 유튜브 영상 업로드하고 동영상 편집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